네, 안녕하세요. 연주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문구점에 갔었어요. 그래서 액괴 만들 때 필요한 몇 가지를 샀는데, 그 후기를 찍으려고 해요. 네, 일단은 저는 젤리 괴물 5개랑 물풀 2개를 샀습니다. 총 합해서 3,700원인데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빨간 색깔 젤리 괴물, 노란 색깔 젤리 괴물, 그 다음에 초록 색깔 젤리 괴물, 그 다음 파란 색깔 젤리 괴물. 잘 안 보이는데 한 개 더 있는데 여기 놔둬볼게요. 이건 투명 색깔. 어디 올려놓는 게 좋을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조금씩 당겨주고 이게 조금만 더 간격을 넣어줄까요? 여기를 하고 조금 뒤로 하고 네, 이렇게 색깔 5개. 일단은 빨간색, 그 다음 뒤에 노란색, 그 다음에 투명색, 그 다음에 요 뒤에 초록색, 파란색. 이렇게 5종류 샀는데요. 이렇게만 해도 <clears throat> 2,500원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또 물풀 2개. 착풀은 안 팔아서, 착풀은 다이소 같은 데 팔아서 다이소 같은 데 못 갔어요. 그래서 그냥 문구점에서 아모스 물풀. 네, 아모스 물풀을 2개 사주었고요. 그래서 1,200원 하고 탑 쌓아놨어요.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탑을 이렇게 쌓아놨고요. 이렇게 해서 3,700원이 되었습니다. 네, 다음에도 문구점에서 사면은 깜빡하지 않고, 이거 깜빡하면 못 찍을 수도 있겠지만 깜빡하지 않는다면은 반드시 올리겠습니다.